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까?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탕탕특공대라고 요즘 1등인 게임. 근데 이거는 과연 표절 게임인가 아닌가 은근 논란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직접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베꼈다는 게임이 이거죠. 뱀파이어 서바이벌. 이거를 베낀 것 같다, 너무 똑같다 라는 의견이 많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 원래 근본 게임 있거든. 매직 서바이벌 이거다. 이게 약간 원조다. 뱀파이어 서바이벌도 이거에서 틀을 가져왔다. 근데 그런 탕탕특공대는 뱀파이어 서바이벌을 베꼈다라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킹무 위키 들어가면은 여기서 매직 서바이벌과 비슷하지만은 무기와 스킬 역시 빼다 박은 수준이고, 결정적으로 상자나 적들의 공격 패턴까지 똑같아서 매직 서바이벌에서 영감을 받은 뱀파이어 서바이벌을 표절했다고 보는 게 타당하다. 근데 문제는 탕탕특공대가 매우 유행을 하자 탕탕특공대가 원조로 아는 잼민이가 많다. 그리고 탕탕특공대를 또 표절한 <laughs> 게임들이 나오고 있다. 야, 얘네가 궁수의 전설 만든 회사더라고. 근데 만약에 이게 진짜 완전 표절이면은 얘들도 의문인 게 궁수의 전설 표절 개 많은데 지들도 약간 똑같은 행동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근데 일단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동하는 건데, 근데 이거 초반에 이거 먹어, 뱀파이어 서바이버도 이러지 않나? 뱀파이어 서바이버도 처음에 이렇게 딱 떨어져 있고 먹으면은 레벨업 아닌가? 그리고 뭔가 이렇게 이런 거 뜨는 거, 이러고 뱀파이어 서바이버는 책이 뜨고 이거는 약간 보석 같은 게 뜨네. 네, 뭐가 좋냐 이거? 지뢰나 쿠나이 수호자가 좋다고? A형 드론 좋아? A형 드론 사고. 방식은 약간 비슷하긴 하네 아예. 수호자 이런 거 좋아 보인다. 빙빙 도는 거 멋있잖아. 이거 나중에 그런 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 그 뱀파이어 서바이버 보면은 뭐 상자 같은 거 얻으면은 여러 가지 나오거든요? 뽑을 수 있는 게? 뭐 가야지 여기서는? 화염병 좋다고? 인기가 많긴 많나 보네. 채팅창에서 다 아는 거 보니까. 자, 보석 같은 거 먹어주고. 이런 거 아무래도 그거랑 비슷할 것 같은데 이것도 그거지. 똑같은 거를 계속 업그레이드하면 더 좋아지는 거죠 이것도. 여기서 뭐가 좋을까? 축구공? 번개? 찌리찌리 짜라짜라. 야, 번개? 번개. 다 달라 말이. 어떻게? 축구공이 제일 좋아? 오케이, 축구공으로 하자. 수호자 똑같은 거 해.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업그레이드. 이런 건 똑같은 걸 업그레이드 된다고 들었어. 수호자 딜이 약하다고? 우리 수호한테 왜 그러세요? 상처받게. 자, 이 엄청난 미세 컨트롤로 통과해준 다음에 이런 거 다 잡아야지. 이제 수호자 뜨면은 이걸로. 수호자 좀 약하긴 한데? <laughs> 수호자 좀 약하긴 하다. 또 떴다. 일단은 수호자 할게요. 수호자, 오, 수호자. 거기 있으면 수호자 만렙이야. 이러면 오히려 좋아. 뭔가 좀 든든해요 여러분들 그래도. 예. 와우, 강력한 거 보세요. 미쳤죠? 근데 애들 안 죽는 거 왜 그런 느낌? 애들이 왜 안 죽는 거 같지?
이거 화염이 막아줘야 돼. 안돼! 수호자가 안 좋아? 아, 불쌍해. 그러면 내가 이번에는 님들이 하라는 대로 해볼게. 저번에 약간 나의 뇌도 살짝 섞어놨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나보다 잘하는 것 같으니까. 자, 골라. 번개? 번개가 맞네. 오케이, 번개 간다. 이 칼 괜찮은데? 야, 아까 내가 쓰던, 야, 이거 카타리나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치 얘들아, 카타리나. 아, 드릴 해야 돼? 드릴이나 보호막? 자, 방어막 1! 채팅창에 1을 외쳐주고요. 드릴은 2를 외쳐주세요. 자, 10초 동안 10, 9, 8, 7, 6, 땡! 카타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간지나, 나 이런 카타나 되게 간지나서 좋단 말이야. 뭔가 멋있지 않아? 겐지 같잖아. 수호자. 여기서 수호자 가면 님들 혹시 화병 때문에 기절할 수도 있나요? <laughs> 와, 야, 카타나 좋지 않아? 니들 뭐 깨매못이구나. 야, 카타나 좋은 거 봐. 여기서는 아까 방어막 가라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 방어막 가야 되나? 벽돌이 좋아? 벽돌이나 수호자? 근데 벽돌이 많으니까 벽돌로 갈게요. 수호자 진짜 개사기라고? 누구는 수호자 개쓰레기다 막 절대 먹지 말라고, 누구는 수호자 개사기라고 하고, 둘이 맞짱 가서 이기는 애한테 내가 얘기 들어줄게. 아니 해봤는데 수호자 개사기라고? 수호자 꺼지라고? <laughs> 지들끼리 싸우네. 수호자 알겠어. 수호자 개씹사기인 거 알겠어. 근데 너만 그렇게 말하는 거 같아. 근데 나도 수호자 나쁘지 않다 생각하거든? 근데 민심이 그래. 민심을 따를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 친구야. 언제나 자기 의견이 다 맞는 건 아니더라고. 봐봐, 난 지금 이 카타나 좋아 보인다 생각하는데 애들은 안 좋다 하잖아. 이게 다 사람들 경험마다 다 다른 거야. 그럼 하고 싶은 거 해요 알아서. 삐졌냐? <laughs> 갑자기 왜 삐져? 친구야 왜 삐졌어 갑자기? 잠깐만, 이거 돌파 조합 있는 게 낫지 않나? 돌파 조합? 나으려나? 아, 방어막이야 그래도? 아, 오케이 알겠어. 나이스. 오! 야! 수호자 개 많다! <laughs> 야, 수호자 떴다. 야, 이거는 수호자가 선택한 거야 나를. 야, 이거는 너네 무슨 말을 해도 어쩔 수 없어. 우린 수호자 갈 거야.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으니까. 그것이 수호자의 나의 의리니까. 유튜브 댓글에도 난리 나겠다 이거. 수호자 좋다는 애들 모임 안 해본 애들인가 키키? 답글 잼민이 새끼 수호자 좋은 거 모르고 있네. 대답글 너가 잼민이지 잼민이 새끼야. 수호자 딜 개쓰레기인 거 모르냐? 대답글 잼민이 새끼 어이없네. 수호자 말렙 찍어봤냐고. 놀라운 거 모두가 잼민이. <laughs> 반전.
나 이번엔 그래도 좀 버티는 거야. 약간은 도망치기 바빴는데 이번엔 좀 좋아. 카타나 갈래 나. 야, 카타나랑 수호자 나오면은 너네 나 못 말려. 알겠지? 자, 수호자 맨. 좋았어. 이 김재원 조합입니다. 유튜브에 흥한다. 김재원이 했던 김재원 빌드 가봤습니다. 카타나랑 수호자 빌드입니다. 따라 하시려면은 제 계좌에다가 500만원 주셔야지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 다 씹어준다. 원거리 공격. 방어막인가 저게? 아니면은 수호자인가? 잡았고요. 오! 나의 영역. 오, 개멋있어. This is my place. Let's go! 오, 애들이 다가오지를 못해. 이야, 애들이 다가오지를 못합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있어도 되겠구만, 이거는 뭐. 아, 이렇게 몰려와봤자 안 무섭다라니까. 와봐. 들어와. 못 들어오잖아. 들어와. 이야, 들어와. 들어와. 안돼. 열심히 와봐, 안돼. 가라. 와우, 수비수. 야, 수호자 좋네. 야, 수호자 아까 좋아했던 그 사람아. 드디어 우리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됐다. 응, 들꼬라지. <laughs> 너무하네. 광고라고? 와우, 이 게임을 했더니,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뒤집어했다. 와, 뒤집어했다. 제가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애들 다 죽어준다. 이거 약간 먼치킨물이 된 느낌이랄까나? 이 세계에 갔더니 아이템으로 레벨업? 약간 이런 느낌? 이거 개센데 나? 이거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아. 아! 깜짝이야, 왜? <laughs> 왜 이렇게, 아니 잠깐만 맞아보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세? 뭐야? 아, 이거 나오네, 총피해량. 야, 그 수호자. <laughs> 야, 수호자 근데 6%? 그럴 수도 있지. 화염병이 좋네, 얘들아. 천둥 배터리도 좋구나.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것도 있을 거야. 이게 수비수가 가까이서 있는 애들 때려야 되는 거니까 그 멀리서 있는 애들 먼저 때리는 애들이 딜량이 높긴 하겠지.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탕탕특공대 한번 해봤거든요. 사실 뭐 이거를 표절 엉쩌고 하기에는 또 뭐 뱀파이어 서바이벌 가야 되고 또 뭐 매직 서바이벌 가야 되고 또 바빠지기 때문에, 근데 솔직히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나는 좋은 게 칭찬할 게 뭐냐면은, 일단 표절을 만약에 진짜 있으면 나쁜 거긴 한데 원래 상자 먹을 때 광고 떠야 되거든요. <laughs> 광고가 안 뜨더라고. 그래서 좋았어 나는. 그런 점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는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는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